자, 얘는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헷갈릴 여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요거에 대한 표현을 한번 정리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이게 지금 fx의 절대값이 있다 보니까 만약에 gx라는 친구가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fx가 예를 들어서 음수야. 그러니까 함수값이 음수란 얘기겠죠. 함수값이 음수야. 이게 x가 0보다 작다가 아니라 함수값이 음수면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fx 플러스 fx니까 gx는 그때 항상 0이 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함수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그대로 나와서 fx 더하기 fx를 2로 나누는 형태니까 그때는 내가 그대로 fx를 써주겠다. 이렇게 여러분이 일단 받아들이셔야 돼요. 요걸 좀 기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런 표현이 은근히 좀 나와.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 fx 빼기 절대값 fx. 그럼 이거랑 요거랑 약간 상황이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주면 좋겠고. 그래서 내가 지금 잘 보면 이 그래프를 잘 봤을 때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여기는 A랑 B라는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내가 지금 결정을 내릴 수가 없어. 그러면 이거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그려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그려볼게요. 이렇게 X축 기준으로 볼게요. 왜 X축 기준으로 보냐면 함수값이 0보다 작을 때랑 0보다 클 때로 나눠지기 때문에 X축만 그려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요렇게 여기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x 플러스 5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1 넣으면 4가 나오겠죠? 그래서 대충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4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여기까지만 gx를 한번 그려보면 어떤 식으로 그릴 수 있는 거냐면 함수값이 음수인 친구 있죠? 여기가 아마도 4 정도 될 텐데 아니지. 마5 정도 될 텐데 마5 전까지는 마5보다 작을 때는 함수값이 0이니까 여기가 0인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gx가 그려지다가 분홍색으로 그리는 게 gx야. 양수일 때는 그대로 fx 그래프랑 똑같이 그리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여기까지 그냥 올리면 됩니다.
올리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자, 여기서 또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어. 지금 뭐가 연속이냐면 gx만 연속이야. gx만. fx는 연속 안 돼도 돼. fx가 연속이라는 말은 없어 여기에. 그냥 gx만 연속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gx를 그릴 건데 gx 그릴 때 지금 여기 마이너스 1,4에서 끝났잖아. 그러면 여기 뭐야, 이 가운데다가 넣고 이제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할 텐데 여기도 마이너스 1,4를 지나야겠다 생각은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고 4가 나오게끔 세팅을 하면 4b가 4가 되면서 b는 1이다라는 게 아예 결정이 나버리는 거야. 이거는 그냥 결정된 거야. 이건 뭐 범위로 나오는 게 아니고 얘는 이걸로 그냥 결정이 된 거라서 이쪽은 x, x-3이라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1까지니까 여기다 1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2라는 함수값을 갖겠죠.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이제 1이 존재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렇게. 자, 그럼 gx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여기 어딘가에 x가 지금 여기가 0이 되겠죠. 0일 때가 0이니까. 그러면 0부터는 다시 이렇게 돼서 음수로 갔으니까 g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이제 생각을 해보자. 자, 이제 나는 뭐만 그리면 되냐면 2x 플러스 a만 그리면 돼요. 근데 2x 플러스 a는 어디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냐면 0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지. 자, 근데 아까 뭐라고 했었냐면, 아까 언급할 때 뭐라고 했었냐면 함수값이 음수면 그냥 애초에 gx는 0으로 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얘가 꼭 요 2x 플러스 a가 꼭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건 아니라는 얘기야. 이렇게 올라가도 되지만 여기 밑에서 이렇게 시작해도 돼. 왜? 어차피 보니까 요 음수로 되는 애들을 보니까 0이니까 그냥 이렇게 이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이제 x 대신에 저기다 1을 넣을 건데 2 플러스 a라는 친구가 생기겠죠. 그럼 그 친구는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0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꼭 0이, 아니, 그러니까 꼭 0이다라는 게 답이 아니라, 물론 그 답은 0, 이거 0이다 해도 답은 나오는데, 이게 범위로 따지면 이 fx 저거 2x 플러스 a라는 친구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올라와도 된다고. 어차피 gx는 뭐니까 여기서 이렇게 음수면 fx가 음수면 얘가 이렇게 올라와서 0으로 만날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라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런 식으로 푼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